휴대폰 충전이 번거롭고 시간이 오래 걸려 스트레스를 받는 분들이 많습니다. 충전기를 여러 번 꼽고 뺐던 경험 혹시 겪어보셨나요? 바쁜 일상 속에서 소중한 시간을 아껴야 하는데 충전 때문에 발목 잡히는 기분이 정말 짜증나죠. 이런 불편함은 이제 그만두고 싶지 않으신가요? 빠른 충전 알지비 케이블은 백와트의 강력한 출력을 자랑합니다. 식스 에이의 전류로 빠른 속도로 충전이 가능하고 데이터 전송 또한 동시에 지원해 편리함을 더합니다. 사용법은 간단합니다. 케이블을 연결하고 기다리기만 하면 됩니다. 디자인도 화려해서 충전하는 동안 시선을 사로잡습니다. 이젠 충전할 때마다 기분이 좋아질 것 같습니다. 구매 후 많은 분들이 재구매하고 싶다는 후기를 남겼습니다. 뛰어난 성능과 이쁜 디자인 덕분에 주변에서도 추천하고 있다는 이야기도 많습니다. 여러분도 직접 사용해보시면 느껴질 것입니다. 이렇게 많은 만족도를 자랑하는 제품은 드물죠. 충전 때문에 스트레스 받고 계신 분이라면 지금 바로 이 제품으로 전환해보세요. 충전이 이렇게 재밌고 만족스러울 수 있습니다.